스파 브랜드 중 자라라고 있어요. 제가 한국 지사로서 모델이 되는 게 저의 꿈이자 목표입니다.
아니요, 잠시만요. 잠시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. 자기소개 한번 먼저 부탁드릴게요.
아, 이름은 차경애고요. 지금 61세. 지금 현재 키는 172요.
오늘 그 의상의 컨셉은 블랙인 것 같아요.
예. 아, 저는 되게 mannish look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물론 뭐 생긴 것도 그렇지만 왜냐면 옷이 저한테는 이 mannish look이 좀 편안해요.
앞으로의 계획, 목표가 어떤 거가 있을까요?
아, 자라의 저희 시니어 모델로서 한국 최초로 한번 서보고 싶습니다.
혹시 의상은 어디 걸까요?
당연히 뒤에 자라, <laughs> 자라, 자라. 저 자체가 자라. 아, 네네.
아, 온통 자라로 자라 캐스팅을 하시는 디렉터분께 어필을 해주세요.
네. 네. 오늘 이후로 저 관심 있게 봐주세요. 저 자라 매니아입니다.
오늘의 런웨이.
런웨이!